안녕하세요, 피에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 수험생 여러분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뭐 뭘 찍어볼까 하다가 그냥 뭐 수능 고생하셨습니다 뭐 이런 영상은 좀 너무 식상하기도 하고, 저희가 수능 관련 영상은 저희가 작년에 찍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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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조회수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서 저희 그냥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왜냐하면은 음, 수다 떠는 거야.
수다 떠는 거야?
왜냐면 저도 그랬고, 수능 후에 끝나고 뭘 해야 될지 공부만 하던 학생이 그죠?
그게 편해. 어,
뭘 해야 될지 뭐 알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수능을 좀 못 봐가지고 심상에 있은 친구도
음.
어,
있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기간을 좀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즐기면 좀 좋을지 저희 이제 원장님별로 하나씩 <laughs> 얘기를 좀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저희 셋 중에 얼굴을 보셔도 알겠지만은 제일 공부를 잘하시는 분이 <laughs> 저는 그 서울대 나오신 분이고, 이분은요
맞아.
옛날이라서.
면허증이 두 개예요.
어, 어,
약사 면허증도 있고 서울대 약학대학 나오셔가지고
아, 맞아요.
어.
또 의대 공부를 하셔서 어떻게 보면 옛날 말로 가방끈이 제일 기신 분입니다.
음, 의사 면허도 있으시고.
<laughs> 대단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럼 나림 원장님부터 수능 후에 나는 요거는 좀 했으면 좋겠다.
제가 수능 후에 했던 것 중에 제일 오래도록 쓸모 있었던 건 남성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 힐을 너무 신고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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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 어.
저희가 이제 교복이었고 그 구두도 다 정해져 있었어가지고 힐을 너무 신고 싶어서 힐 신는 연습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네. 네.
그걸 해야 돼? 연습을 해야 돼?
네. 네, 그 왜
힐 신는 연습을 안 해도 되지만 서울대
아, 진짜? 어.
아,
<laughs> 때문에
여자분들은 힐 갑자기 저 때는 한 칠, 팔 센티미터 많이 신었었어가지고
어. 어.
음,
처음 신으면 왜 우리 강아지들한테 양말 신겼을 때 걷기 힘들어하는
아, 너무 좀 그런
고장나잖아.
것처럼 고장나면서 걸어야 된 기간이 있어서
느낌.
아,
어.
힐 신는 연습을 했던 게 제일 살면서 계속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하다.
그런 게 있구나.
저는 이거 별로 안 유용할 것 같은데. 힐 신는, 힐 신는 연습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래? 나는
신고 무조건 걸었죠.
아, 거, 신고.
신고 몇 시간 정도 걷고.
아, 아 알겠어요. 어.
처음에 엄청 힘든가? 근데
네.
어.
힘들 것 같아.
우리 피디님 지금 전혀 공감을 못 하시고 계십니다.
아, 전 중심을 못 잡아서 포기했거든요.
아, 힐 안 신어, 그러면?
아, 힐 신는, 어, 서울대 나오셨어요?
아, 나는 이해되는데?
<laughs> 이해돼? 진짜로?
왜냐면 이제
왜냐면 일단 지금 나보고 신으라고 했을 때 나는 절대 못 신을 거 아니야.
어.
힘들어서. 근데 여자들도 처음에 신을 때는 어, 불편할
아, 신는 연습을.
맞아요.
것 같은데?
어, 알겠어. 오케이, 또 다음.
수능 끝나고 겨울이 지나면 대학교 가면 부모님과 몇 달간 연락이 뜸해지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laughs>
음, 음,
음,
음.
마지막으로 부모님이랑 좀 여행 한번 가도
맞아, 맞아.
여행을 좀 한번 가자.
좋을 것 같아요.
엄마 나 서울대 합격했어 라고 하고 가셨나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뭐 누가 봐도 모범생 같은.
원장님이야 뭐 워낙
그죠? 완전 모범생이십니다.
우린 아닌가?
<laughs> 자, 엄 원장님.
나, 나, 저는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수능을 되게 망쳤다고 생각하고 수능 시험장에서 나왔어요.
네. 음, 음,
그게 아직도 기억나. 수능을 보고 나왔는데 하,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면서 나왔지만 나오자마자부터는 저는 아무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성적이고 뭐고 아무 상관없이 자유다.
음, 음.
칼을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해서 음, 수능 끝나자마자 면허를 일단 바로 따는 걸 했어요.
아, 그때부터.
우리 그때 저희 집 아파트 단지 바로 뒤가 면허 시험장이었어요.
네. 음.
그래서 걸어서 다닐 수 있는 데여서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에 운전 연습하고 그거를 한, 한 삼 주 했나?
음.
음.
그렇게 해서 면허 바로 땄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그 비싼 차를 사니까 이십 년이 걸리셨군요.
그쵸. 한 이십 년 정도 내 차가 생기는 데까지 한 이십 년 정도 걸렸죠.
<laughs> 너무 아 그때 꿈꿨던 차가 있을 거예요. 그 트럭을 몰면서 이제 아 좋은 차를 사고 싶다.
<laughs> 그치. 맞아. 트럭을 몰았어요.
<laughs> 그지?
그때 또 일종이지.
일종 아니야 일종. 그치?
아.
왜냐면 그때, 그때는 무조건 일종을 따놨어야 돼. 왜냐면 그때 당시만 해도 모든 차가 이렇게 오토매틱으로 나올지 몰랐어.
어.
면허를 먼저.
언젠간 좋은 차를 타지 않겠냐? 그런 꿈을 꾸면서.
그쵸.
어.
언젠가는 내 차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꿈을 꾸면서 면허를 땄죠.
네.
그리고 나서부터는 저는 그때 또 막 꾸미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일단 머리 염색을 했어요.
음.
어.
음.
<laughs> 어.
꾸미기.
왜냐면 저 고등학교 때가 제가 나온 고등학교가 굉장히 그런 두발이나 이런 거에 빡빡했단 말이에요.
어, 이분이 이렇게 보이시지만 파락군 출신이십니다.
어, <laughs> 굉장히 빡빡한 학교.
강남 파락군 출신.
<laughs> 머리도 빡빡 깎고 다니고 이랬었는데 바로 이제 머리 염색하고 했던 기억이 나고, 그 뒤로는 사실 계속 출석은 하긴 해야 되니까 뭘 잘 어디를 뭐 긴 시간 뺀다던가 이런 거는 못했던 것 같고, 또 아 수능 끝나면은 오전 수업만 하고 집에 왔어요.
네. 음. 네. 네. 음.
그게 너무 좋더라고. 낮 시간에 밖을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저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압구정동을 가봤습니다.
그때 뭐 했, 뭐 했어요? 음.
압구정 가기.
압구정동을 몰랐어요. 이런 데가 있는지. 어, 관광이었죠.
어.
약간 뭐 그런 신발 가게를 간다든지 맥도날드 가보고.
네.
사실 어릴 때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되게 별거 아닌데 그냥 햄버거 가게 가서 친구들이랑 햄버거 먹고
네.
음.
노래방 가고 이런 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음.
제일 이 중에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면허 따는 거.
면허 따기.
왜냐면 이때 면허를 안 따고 대학에 온 애들이 그 뒤로도 잘 안 따더라고.
맞아요.
어.
따긴 따는 게 좀 어렵습니다.
어, 수능 끝나고 어, 딱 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시간 내기도 좀 어렵고. 네.
그리고 후회되는 거는 아, 오케이, 알았어요.
아, 그건 다음에 할 거예요.
<laughs> 음,
<laughs> 제 생각에는요, 수능 끝나고 안 하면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는 저희가 성형외과 의사라서가 아니라 성형을 <laughs> 그래도 한 번은 고려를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
음, 음. 어, 어, 어.
왜냐하면요, 대학교 가서도 마찬가지고 사회에 나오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길게 회복할 기간이 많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수능을 공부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거고 <laughs> 자존감 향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콤플렉스가 얼굴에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음,
근데 이거를 조금 극복함으로써 대학교 가서 조금 더 성격도 더 좋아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연애도 좀 많이 해보고.
음, 음. 그게 있어요. 성형을 할 때 제일 적합한 시기는 내가 이제 새로운 소사이어티에 들어가기 직전, 과거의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사회에 들어갈 때.
커뮤니티에. 그렇지. 그쵸. 그렇죠.
어.
그러고 성형 좋은 시기가 아닌가.
음. 음.
대신에 만약에 제가 조카가 있다면요, 성형을 무작정 다 해라 이런 건 아닌데 큰 수술이나 아니면은 너무 많은 개수의 수술은 조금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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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아직 이제 수능이 끝났으면은 이제 자신, 자신을 꾸밀 줄도 잘 모르고 자기 얼굴에 대해 파악도 잘 안 되고 어떤 병원이 잘하는지 정보력도 좀 많이 부족할 때라서 단순히 뭐 이거를 성형을 해라 이런 것보다는 컴플렉스 있는 부분을 조금 좀 극복을 해주면 어떨까라는 느낌에서 이거는 그냥 성형외과 의사로서 하나 넣을게요.
음. 음. 음.
그다음에
딱 이제 성인이 될 때쯤에는 스스로에 대한 파악이 잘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꾸밀 줄도 모르고 그냥 의욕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막 남의 말만 많이 듣고 막 스무 살 뭐 이럴 때 샀던 옷들은 한 일, 이 년 지나면 아 너무 촌스러워서 못 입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렇습니다.
네.
그 제가 그 말을 드리려고 했는데 옷 입는 거를 좀 많이 연습해야 돼요.
음.
옷 입, 옷 사기.
음. 음. <laughs> 어.
옷 사기를 많이 해봐야 돼요. 이게 뭐 이제 말 그대로 교복만 입으셨고,
어.
맞아요.
음, 맞아, 맞아.
교복 나도 교복, 저도 교복 입었거든요.
맞아, 맞아.
이제 유행이 뭔지도 잘 모르고 나한테 어울리는 옷도 잘 모르고 그다음에 막 꾸미는 법도 잘 몰라서 옷을 이것저것 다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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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거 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하면 잘 어울리는 거를 그래도 삼월달 전에는 좀 내한테 한테 만든 거를 <laughs> 세 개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조금 좀 인싸같이 좀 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아, 근데 그거 쉽지 않아요. 어. 쉽지 않아. 어. 음. 음. 김 원장은 너무 인싸라서 그래.
어.
아싸의 입장에서는 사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까?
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옷 사기, 성형.
<laughs> 어.
저는 또 그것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술도 좀 마셨으면 좋겠죠.
음.
네. 왜냐하면요, 이 대학교 들어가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마시지 않나요?
그럼요.
어, 그래서 그 전에 자기 주량을 좀 체크를 해놔야 돼요.
엄청 먹어요, 엄청. 어. 어.
아, 내가 이 정도면 마탱이 가는구나, 이 정도면은 <laughs> 필름이 끊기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주량을 좀 파악을 해놔야지.
그거 학교마다 그거 없었어요? 신입생 환영회 하면서 신입생들 다 죽이는 거 술로.
있지.
있었죠.
어.
있었죠.
네.
요즘엔 그거 위험해서 없어졌다 그러는데 우리 때는 어떤 게 있었냐면 그냥 신입생들을 강당에 모아놔요.
음. 음.
그리고 한 테이블에 한 네 명씩만 있고 거기에 그냥 그 일 점 팔 리터 페트가 두 개씩 있어요.
소주?
어, 소주 페트.
어.
종이컵만 줘.
어.
그리고
안주는?
어,
안주 없어.
어.
그, 아, 김치찌개가 하나 있는데 숟가락을 안 줘.
어.
종이컵만 들고 서 있으면은 선배들이 그냥 계속 릴레이처럼 오면서 계속 따라주는 거예요. 그럼 어, 그냥 계속 마셔.
여자도?
그리고 안주는 숟가락은 선배들이 들고 다녀. 그래서 한 입씩 떠먹여줄 수 있어. 저는 워낙 이제 술을 못 마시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는 한 잔 먹고 아, 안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쓰러져서 죽은 척을 했어.
어.
근데 보통 다 모르잖아,
그렇죠.
그쵸.
학생들이.
전혀 모르죠.
그러니까 그냥 계속 먹다가 완전 기절해가지고 숙소에 가서 밤을 새고 그 다음날이 되면 학교로 복귀를 하는데 학교 옆이 바로 우리는 병원이잖아, 의대니까.
음.
병원에 바로 이제 응급실로 가면 선배들이 <laughs> 다 수액을 꽂아주는 거야.
어.
그런 어, 근데 악습이죠.
안전장치가 그래도 있었군요. 어.
그런 게 있긴 있었어요.
어.
어.
아, 그리고 그거 얘기하다 보니까 주량 체크도 주량 체크인데 규도.
음, 음. 아,
어, 술자리 예의라는 게 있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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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래요.
약간 이렇게 꼰대같이 들릴 수는 있는데 약간 그런 게 있지만은 그래도 맞습니다.
아는 게 좋죠. 당연히. 음,
그래서 예, 초반에 술 버릇 잘못 들이면요, 아직까지 고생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음.
제 친구들 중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술 버릇을 잘 들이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수능 후 하면 안 되는 거.
아,
저는 이 얘기가 훨씬 할 얘기 많은데
기억나는 게 없는데 하면 안 되는.
하면 안 되는 거를 별로 하신 적이 없으시죠, 살면서?
아, 근데 저 아까 아까 옷 사는 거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봄옷을 제일 많이 사가지고
음.
아.
봄옷을 너무 많이 사면 안 돼. <laughs> 대학에
맞아. 진짜 필요 없어.
오, 대, 어, 맞다.
갔는데 이제 거의 이월 후반, 뭐 이월 말 삼월 초에
음,
어.
입학식을 하는데 그때도 진짜 추워요.
음.
패딩 입고 다녀야 되는 날씨인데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이제 봄옷을 산 거죠.
<laughs> 어, 그치.
하늘하늘 막 이런 봄옷들을.
어.
근데 결국 봄옷은 한 사월 말 돼도 너무 춥고 한 한 달 입고 유월에 바로 여름 오고 이래서 봄옷을 굳이 너무 많이 안 사도 되지
맞아요. 어.
입을 일이 별로
패딩
않을까.
없어요.
추천입니까?
패딩, 코트 그래도 <laughs> 그래도
코트, 어, 코트. <laughs> 여자들은 그런 게 좀 있겠다.
음.
맞아요.
남자들은 그냥 반팔 위에 걸치는 거 입으면 되는데.
그래, 우리가 너무 남자, 여자의 그걸 모르잖아.
구독자의 팔십 퍼센트는 <laughs> 여잔데.
여자인데.
<laughs> 오.
아니, 저는 일단은, 저는 일단은 수능이 끝났으면 수능 점수에 대한 걱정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나요? <laughs> 아.
일단 그거는 내가 걱정 하나 안 하나 정해진 거야. 쫄리고 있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음.
스트레스만 받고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진짜로 신경, 어, 아무 신경 안 썼어요.
아무 신경 안 써. 근데 엄원장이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신경 안 쓰거든요.
어, 저는
<laughs> 그냥 하는 말로 나는 신경 안 쓸래 이게 아니고 <laughs> 신경을 아예 안 써요.
저는 진짜 아예 안 써요.
어.
그래서 음, 너무 막 자책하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뭐, 또. 오케이.
일단 열심히 한 거에 대한 그 시간에 대한 보상은 내가 충분히 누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또 한 가지는 아, 요때 돼서 이제 뭔가 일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음.
음.
어, 좀 물론 지금은 이렇게 의사 되고 그래서 되게 뭔가 모범생이고 좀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러진 않았어요.
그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이 정도로 생겼으면요, 의대 안에서는 굉장히 날라리 축에 속하는 <laughs> 외모입니다.
예. 저는 제일 후회하는 게 담배를 배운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때 아 뭐 서른 전에만 끊으면 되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막상 서른이 될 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내가 어릴 때부터 서른 전에는 끊으려고 했는데 라는 생각을 한 이 분 정도 잠깐 하고 그 뒤로는 그냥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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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생활이 상상이 되네요. 담배 물고 아침에 운전 연습장 가서 한 대를 피우고 트럭 몰고 <laughs> 압구정동 가서 옷 보고 염색하고 <laughs> 딱 그 하루가 그려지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어. 아, 담배 피운 게 제일 후회가 많이 됩- 됩니다.
어. 그러네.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이 수능 끝난 상황은 어떠냐면요, 시간은 갑자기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음, 빵이지.
근데 경제력은 고등학생입니다.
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걸 많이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돈으로 시간을 해결할 수 있는 걸 하면 안 돼요.
음.
맞아,
이해되시나요? 그
음.
맞아.
제가 아직까지 제일 후회되는 게 뭐냐면은, 제가 이때 <laughs> 수능 끝나고 뭘 했냐면은 리니지 투를 했습니다. <laughs> 저는 좀 발표가 좀 빨리 났어요.
어, 어,
개근상이 없습니다. 학교를 안 갔어요.
음,
폰 꺼놓고 학교 갈게 하고 게임방으로 갔어요.
아, 아,
<laughs> 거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치.
어느 정도로 했냐면은 그 추가 합격 나는 친구들보다 두 달 정도는 했어요.
음.
그 친구보다 내가 두 달 정도는 더 있었던 거예요.
의 시간이 더 있었다는 거지. 어, 그치, 그치.
레벨업을 더 할 수 있었던 거지.
음,
근데 추가한 합격한 친구가 돈 삼만 원을 쓰니까 나보다 세지는 거야.
어, 어.
<laughs>
두 달을 삼만 원에, 어, 어,
어, 삼만 원 끝나지. 그래서 이제 그런 건 하면 안 된다. 이게 대표적인 게 게임이지 않나. 근데 또 모든 게임이라고 보면 안 되고요. 이 돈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게임은 하면 안 된다.
맞아.
이거는 못 이깁니다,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고 해도 오히려 롤은 나을 수 있다.
어, 롤.
어, 롤은 돈이 안 별로 안 듭니다. 롤은 별로 안 들고 이거는 실력이 높으, 실력이 높으면은 요즘은 이거니까 오히려 좀 돈이 안 들고 내면을 닦을 수 있는 게임을 하더라도 절대는 스타크래프트.
실력이 향상되는 거지. 음, 어, 음, 맞아, 맞아.
오히려 따지면 차라리 스타를 했으면 낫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많이 했어요. 이 시간 얘기하니까 드는 생각인데, 그, 저때로 돌아가도 절대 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운동을 좀 내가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언제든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은 있는데 요즘 드는 생각이 이게 젊을 때 운동하는 거랑 나이 들어서 하는 거랑 그 효율이 엄청 크게 다른 것 같아.
음, 음. 그 제가 그래도 헬스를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하고 골프를 한두 번씩 치고 거의, 거의 일주일에 주 다섯 번은 운동을 하거든요.
그거 요새 열심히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거지.
근데 <laughs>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그냥
이게 근데 젊을 때는 진짜 잠깐만 해도 어, 음.
더, 더 피곤하기만 해. 어, 이왕 운동을 할 거면 바디 프로필 하나 그냥 빡 어, 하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래. 어 그런 거 좋다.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여자분들은 필라테스.
어, 어, 어. 아, 또 있어. 하면 안 되는 거 또 있어요. 그냥 남자분들 위주인데 절대 누구한테 고백하면 안 됩니다.
음. 아. <laughs>
이때 고백하지 마세요.
아침에 담배 피고 운전하고 압구정 갔다가 고백하고 까, 까이고 <laughs> 담배 피면서 집에 들어오고.
이때가 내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거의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 들거든요.
응. 어.
음.
근데 실제로 보면은 내 인생의 가장 찌질한 시기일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강의 말씀드리자면은 남자도 찌질한 시기이지만 여자도 찌질한 시기라서 이때 예뻐 보이는 여자친구들보다요 대학교 가서 새로 본 <laughs> 여자친구들이 더 예뻐 보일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일단 이때 뭐 고백하거나 이런 거, 음, 아, 비추 비추.
그런 건 하지 말자. 음, 그런 거 되겠네요.
좀 더 나이가 들어서 연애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얘기를 좀 그 성형외과 의사니까 얘기를 좀 하나 해드리면요.
음.
너무 큰 성형수술, 너무 많은 종류의 수술은 지양하자.
어.
지양하자고 수술 아예 하지 마라 이런 건 아니고요.
음.
첫 번째는 자기 얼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정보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뭐 그냥 말 그대로 엄마 손잡고 오는 친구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제일 컴플렉스였던 거 하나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수술하시는 게 좋고, 오히려 막 자기가 윤곽을 해야 된다 그러면 엄마 마음이 찢어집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거는 나이가 더 크고 화장법으로도 극복을 해보고 포샵으로도 극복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 거지, 나 수능 끝났어 뭐 수성형 다 할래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laughs> 저는 요즘은 잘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저 아이라인 문신 많이 했거든요.
네.
아.
그게 약간, 약간 방금 이제 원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유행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네.
음.
저 때 아이라인 문신하고 한 일, 이 년 편하게 지내다가 나중에 좀 후회하는 친구들 많이 있었어요. 여성 친구들 중에서.
음.
어. 아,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것도 조금 많이 고민을 해보고 신중하게 <laughs> 생각해보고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아이라인 문신이라는 것도 자기가 눈 그리는 법도 있을 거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게 요거를 정확히 하시거든요. 문신하러 가서 요러,
음.
네, 네, 맞아요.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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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그려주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여기 이렇게 문신하려고.
음.
그 정도가 돼야 되고, 이제 눈 같은 경우도 쌍꺼풀이야 이제 내가 잡으면서 직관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트임 같은 수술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뒤를 튼다라고 했을 때도 그것도 어떻게 자기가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느 쪽 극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히 좀 파악을 하고 하는 게 나아서 그렇게 좀 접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음.
수능 썰 이제 하나씩 듣고 이제 여러분 이제 수고하셨다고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뭐 썰이랄 건 특별히 없고. 음.
엄마 생각나시나요?
아, 아 별로 뭐 할 말을.
엄마 보고 싶으신가요?
요즘에 들은 걸로는 수능 시험 자체의 중요도가 원장님 때나 저 때보다 확실히 많이 줄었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다른 전형이 많아져서, 어,
아, 그래?
네, 네. 그래서 딱, 네.
우리로 치면 수시 합격 이런 게 많아져서. 어.
아, 그 정도로 떨리진 않겠네, 그럼.
그래서 공부해오고 <laughs> 준비 많이 하신 분들은 당연히 기대한 만큼 또 실망하는 시기도 있을 거고 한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뭐 수능이 엄청 큰 산으로 보이지만 또 시간 지나고 나면 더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많이, 네, 낙담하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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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생각보다 별거 아닙니다. 음.
그 일단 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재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수를 하란 말이 아니에요.
음.
근데 저는 요즘 들어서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요, 제가 만약에 성형외과 의사니까 지금 강남에서 일도 하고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제가 초밥을 지었다고 봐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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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자격증도 없고 이게 거슬러지는 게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쟁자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이래서 이 수능을 자기가 만약 목표를 만약에 의대다 아니면은 법대다 아니면은 경영대다 아니면은 뭐 어학 쪽이다 그러면은 자기가 목표한 거는 이룬 한번 찍어 찍는 걸로 가는 걸로 줘 봐야 돼요.
음. 음.
무슨 말이냐면 나는 그냥 재수하기 너무 싫어서 뭐 의대 가고 싶은데 안 갈래, 아니면은 뭐 어느 무슨 학과를 가고 싶은데 안 갈래 라는 마음은 저는 별로 안 좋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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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일 년 더 하면 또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긴 한데 그 재수하는 게요, 실제로 나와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음. 음. 맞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서 끝까지 그래도 자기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자 끝까지 열심히 달려보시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시원하게 재수해도 됩니다. <laughs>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어.
그렇게 하고, 그래도 지금은 일단 제일 즐길 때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목표한 바를 끝까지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능 후에 하면 좋은 거, 하면, 하면 안 좋은 거, 이렇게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게 근데 젊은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좋아요.
어.
좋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서 부러워요.
음.
저는 솔직히 너무, 너무 부럽습니다.
나는 진짜 부러워. 음.
너무 부러운데 이게 부럽다고 하면 저도 뭐 꼰대 같은 저 아저씨들이 뭐 부럽, 저도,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맞아. 맞아.
삼촌들이 너 와, 부럽다 스무 살, 너 돈도 내가 지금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지금 뭐 여자친구도 없고 수능 못 쳐가지고 지금 우울해 죽겠는데 뭐가 부럽다 했는데 진짜 부럽, 부러운 게 맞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어.
그래서 여러 가지로 가능성이 많이 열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랜만에 성형 컨텐츠 아닌 성형 컨텐츠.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끝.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